옛날 옛적에 어느 산 속에 어머니와 두 자녀가 살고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언제나처럼 시장에 나가 일을 하셔야만 했습니다. 어느 날 어머니는 산을 넘어 시장으로 가시기에 앞서 아이들에게 당부했습니다. 얘들아, 문단속 잘하고 절대 모르는 사람에게 문을 열어주지 말거라. 어머니는 아이들을 걱정하며 길을 나섰습니다. 시장에서 돌아오는 길에는 비가 내리기 시작했고 어머니는 서둘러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어머니가 집에 거의 다다랐을 때쯤 갑자기 커다란 호랑이가 나타나 어머니를 잡아먹고 말았습니다. 호랑이는 어머니의 옷을 입고 아이들이 있는 집으로 향했습니다. 집 앞에서 호랑이는 얄밉게도 어머니의 목소리를 흉내내어 아이들을 속이려 했습니다. 얘들아, 어머니가 돌아왔다. 문 좀 열어다오. 아이들은 처음에 어머니의 목소리가 아닌 것을 눈치채고 경계했습니다. 그러나 호랑이는 계속해서 어머니의 목소리를 흉내내며 아이들을 설득했고 결국 그 목소리에 속아 문을 열고 말았습니다. 집 안으로 들어온 호랑이는 마침내 아이들을 잡아먹으려 했고 아이들은 단번에 호랑이의 정체를 알아채고는 당장 도망치기 시작했습니다. 호랑이는 아이들을 뒤쫓아갔으나 아이들은 빈 항아리 뒤에 숨고 먼지 속으로 숨는 등 온갖 수단을 동원해 겨우겨우 호랑이를 따돌렸습니다. 하지만 계속 숨어 있을 수만은 없었습니다. 아이들은 하늘을 올려다보며 하늘님 구해주세요 라고 빌었습니다. 그러자 하늘에서 한 줄기 밧줄이 내려왔고 형과 동생은 그 밧줄을 채어 하늘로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 호랑이는 아이들이 도망가는 것을 보고 자신도 하늘로 올라가기 위해 애썼습니다. 하지만 호랑이가 잡은 밧줄은 썩은 밧줄이었습니다. 호랑이가 밧줄을 타고 오르는 도중 밧줄이 끊어지면서 땅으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결국 두 아이는 하늘나라로 안전하게 도착했고 하늘에서는 형을 해님으로 동생을 달님으로 만들어 지상의 사람들을 비추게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해님과 달님은 우리를 항상 지켜보고 비춰준다고 합니다. 이리하여 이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 그리고 해님과 달님은 하늘에서 오랜 시간 동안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한국의 한 산골 마을에 정직하고 성실한 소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민수였고 그는 자신의 가족을 위해 숲에서 나무를 베며 생계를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민수의 아버지는 오랜 병환으로 일을 못하게 되어 가족의 생계가 무거운 짐으로 그에게 남겨졌습니다. 어느 날 민수는 늘 그랬듯이 숲으로 나무를 하러 갔습니다. 날은 화창하고 하늘은 맑아 민수는 여러 시간 동안 열정적으로 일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만큼 지친 그는 잠시 휴식을 취하기로 했습니다. 그는 시원한 강물 옆에 앉아 잠시 숨을 고르기 시작했습니다. 민수는 칼을 꺼내 나무를 조각하여 작은 나무 인형을 만드는 취미가 있었습니다. 나무 인형을 만들며 잠시 손을 쉬던 민수는 그만 벌목용 도끼를 발 밑에 두고 깜빡 잠이 들어버렸습니다. 그러는 사이 자신의 도끼가 곁을 떠났다는 사실도 모른 채 말입니다.
꿈결에 톡톡거리는 물소리에 눈을 뜬 민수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의 도끼가 사라졌던 것입니다. 주변을 아무리 찾아봐도 그의 도끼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찰나 민수의 시선은 물속으로 들어간 무엇인가 계산 중인 금빛 물체를 발견하게 됩니다. 가까이 다가가니 그의 도끼가 강 아래로 떨어져 있었습니다. 당황한 민수는 어떻게 해야 할지 머뭇거리는 사이 물속에서 신비로운 노인이 나타났습니다. 그 노인은 산신령으로 불리며 민수에게 친절하게 말을 걸었습니다. 아, 젊은이, 그 도끼는 내 것이더냐? 하고 노인이 물었습니다. 처음 보는 존재에 민수는 놀랐지만 그는 정직하게 대답했습니다. 예, 그건 제 도끼입니다. 하지만 그 길이 깊어 가져올 방법이 없습니다. 하고 실망한 듯 말했습니다. 그 말을 들은 산신령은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으며 물속으로 다시 들어가더니 이내 반짝거리는 금도끼를 들고 나왔습니다. 이 도끼가 내 도끼냐? 하고 물었습니다. 민수는 깜짝 놀라 아니옵니다. 저는 그처럼 호화로운 도끼를 가져본 적이 없습니다. 하고 솔직하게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산신령은 다시 강으로 들어가 이번에는 은빛 도끼를 들고 나와 다시금 물었습니다. 그러면 이 은도끼가 내 것이냐? 민수는 고개를 저으며 솔직하게 역시 제 것이 아닙니다. 제 도끼는 평범한 쇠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하고 다시 대답했습니다. 산신령은 미소를 지으며 마지막으로 강에 잠기더니 이번에는 민수가 잃어버린 쇠도끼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것이야말로 내 진정한 도끼구나. 민수는 기쁨에 가득 차에 맞습니다. 제 도끼는 바로 이것입니다. 하고 대답했습니다. 그 정직함에 감동한 산신령은 민수에게 그의 도끼를 돌려주며 보상으로 금도끼와 은도끼까지도 함께 내주었습니다. 내 정직함이 마땅히 보상받을 만하구나. 금도끼와 은도끼는 너의 것이니 잘 사용하도록 하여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민수는 고마움에 산신령께 깊은 절을 하고는 그의 선물을 감사히 받았습니다. 그는 그날 이후로 흔치 않은 부와 명예를 얻게 되었고 마을에서도 그의 정직함과 지혜를 칭송하며 존경을 표했습니다. 그 결과 민수는 훗날 마을의 지도자가 되었으며 그의 정직함과 지혜를 바탕으로 마을의 발전을 이끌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경험을 토대로 마을 사람들에게 정직의 중요성을 늘 이야기하며 산신령에게 받은 선물을 공동체의 이익을 위해 사용했습니다. 이렇게 민수의 삶은 마을 사람들에게 있어 교훈이 되며 그가 남긴 이야기는 오랫동안 사람들 사이에서 전해 내려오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사람들은 언제 어디서나 정직함을 잃지 말고 자신의 가치에 따라 행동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가슴 깊이 새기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깊고 깊은 산속에 작은 마을이 있었습니다. 그 마을은 아름다운 자연과 함께 평화로운 삶을 살아가고 있었지만 밤이 되면 누군가가 작은 발자국 소리를 듣곤 했습니다.
사람들은 그 소리가 달빛 아래에서만 나타난다고 믿었고 그래서 사람들은 그 소리를 달빛 소리라고 불렀습니다. 어느 날 마을 내 용감하고 호기심 많은 소년 준호가 있었습니다. 그는 다른 사람들과 달리 달빛 소리의 정체를 밝히고 싶어 했습니다. 많은 마을 사람들이 두려워했지만 준호는 용기를 내어 달빛 아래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알아보기로 결심했습니다. 준호는 밝은 달밤에 칠흑 같은 어둠 속을 탐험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는 친구들에게 자신을 따라오라고 했지만 두려움에 떨며 모두 거절하였습니다. 그래서 준호는 홀로 모험을 떠났습니다. 숲의 어둠 속에서 준호는 자신이 듣던 발자국 소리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는 나뭇가지가 부러지는 소리와 낙엽을 밟는 소리를 따라 걷기 시작했습니다. 마침내 그는 숲 가장자리에서 커다란 호랑이를 마주쳤습니다. 호랑이는 준호를 놀라게 했지만 준호는 침착하게 호랑이에게 다가갔습니다. 호랑이는 상처 입은 듯 다리를 절뚝거리고 있었습니다. 준호는 놀라지 않고 조심스럽게 호랑이에게 먹이를 주며 그를 돌봐주기로 했습니다. 그는 마을 사람들이 무서워할 것이 염려되어 호랑이를 마을 근처로 데려오지 않았습니다. 호랑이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준호와 친구가 되었고 준호는 호랑이에게 달이라는 이름을 붙여주었습니다. 달은 준호의 도움으로 상처가 회복된 후에도 마을 근처에서 준호와 시간을 보내곤 했습니다. 어느 날 마을에 큰 위험이 닥쳤습니다. 숲에서 길을 잃은 마을의 어린아이가 사나운 늑대를 만나 위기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갑자기 달이 나타나 곤경에 빠진 아이를 구해주었습니다. 호랑이는 늑대를 멀리 쫓아내고는 아이를 무사히 마을로 돌려보냈습니다. 이 사건 이후로 마을 사람들은 그들 곁에 귀한 친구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이로 인해 달빛 소리의 정체를 알게 되었습니다. 준호와 다른 마을 사람들에게 큰 존경을 받았습니다. 사람들은 달을 사랑하게 되었고 달의 노고를 치하하기 위해 매년 달빛 축제를 열기로 했습니다. 이 축제는 마을의 전통으로 자리 잡았고 사람들은 항상 이 특별한 날을 고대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준호는 달과의 특별한 우정을 통해 마을을 구했고 사람들은 자연과 조화롭게 살 수 있다는 교훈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그 후로도 달빛 아래 호랑이와 소년의 우정은 전설이 되어 오랫동안 이야기되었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날에 한 조용한 산골 마을의 부모님과 함께 다정한 오누이가 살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같이 매일같이 들에서 일하고 부모님을 도와 집안일을 하며 행복한 나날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어머니가 나무를 하러 산에 가셨다가 그만 호랑이를 만나고 말았습니다. 호랑이는 어머니에게 물었습니다. 만약 내가 너를 잡아먹지 않고 살려둔다면 너는 집에 가서 애들한테 뭐라도 먹을 것을 가져올 수 있겠느냐? 그의 딜레마 속에 어머니는 이해하기 힘든 슬픔과 두려움에 휩싸여 떨리며 대답했습니다. 네, 먹을 것을 가져다 드릴게요. 집으로 돌아온 어머니는 오누이에게 떡을 만들게 하여 바구니에 싸고 나서 말씀하셨습니다.
얘들아, 내가 나무 하러 갔다가 호랑이를 만났단다. 내가 이 떡을 주고 올 테니 너희는 절대 문을 열지 말고 기다려야 한다. 어머니는 떨리는 마음으로 다시 산으로 향했습니다. 잠시 후 호랑이가 어머니를 속이고 그녀를 잡아먹은 후 어머니의 목소리를 흉내내어 오누이의 집으로 찾아왔습니다. 얘들아, 문을 열어다오. 엄마가 돌아왔단다. 뭔가 이상한 느낌을 받은 오누이는 엄마의 목소리가 아닌 것 같아 라며 의심했습니다. 하지만 호랑이는 어머니의 목소리를 최대한 흉내내어 다시 말했습니다. 얘들아, 떡 가져왔으니 문 열어다오. 점점 목소리가 가까워지고 이상함이 더해지자 오누이는 문틈으로 밖을 보았습니다. 그곳에는 어머니가 아닌 호랑이가 서 있었습니다. 기겁하여 방으로 도망친 오누이는 마침내 호랑이의 계략을 알아차리고 지혜를 모아 탈출할 생각을 했습니다. 곧 오누이는 기지를 발휘하여 집 뒤편에 있는 나무에 줄을 걸었습니다. 호랑이는 집 내부로 쳐들어와 아이들을 찾고 있었고 그 틈을 타 오누이는 그 줄을 잡고 나무 위로 올라가 안전을 유지했습니다. 뒤늦게 움직임을 감지한 호랑이는 나무를 기어오르기 시작했지만 그때 오누이는 하늘에 기도를 올렸습니다. 하늘이시여, 저희를 도와주세요. 기적처럼 하늘에서 더욱 긴 줄이 내려와 오누이는 그 줄을 잡고 더 높은 하늘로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 또한 동생에게 줄을 내어 동생도 무사히 피할 수 있게 해주었고 두 아이는 점점 하늘 높은 곳으로 올라갔습니다. 뒤이어 호랑이도 줄을 잡고 올라오다가 중간에 밧줄이 끊어져 땅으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이 순간 오누이는 감사의 표시와 함께 서로를 꼭 끌어안으며 자신들의 새로운 시작을 예감했습니다. 이후 오누이는 태양과 달이 되어 하늘에서 온 세상을 굽어보며 맑게 비추고 서로를 지켜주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오누이의 전설이 해와 달이 된 오누이라는 이름으로 전해 내려오게 되었습니다.